구 년간 노력의 결과라.
잘 먹겠습니다.
문제에 대해 반성과 사과를 표한 바 있습니다.
도에는 강물이 얼음 키만큼
너무너무 해갖고 버스하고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다는 저 제 아내라고 이렇게.
삶과 죽음의 경계에 선 민생을 구해야한다는 절체절명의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. 이제 대전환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. 기후변화, 글로벌 경기 침체, 국가 간 대립 격화, 에이아이와 에너지 전환 가속화는 위기일 뿐 아니라 도전의 기회이기도 합니다. 우리의 선택이 흥망을 결정할 것이고 현재의 정치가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.
이 미래 위기에.
Policies, programs,
Asking about who has power.
All the global problems.
이해할 것입니까?